디자인이 뛰어나고 탁월한 단열성과 차음성, 그리고 에너지 절감 기능으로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창호. 오늘 소개할 유망 중소기업은 바로 원스톱 생산 시공으로 쾌적한 생활 공간을 제공하는 창호 전문기업 연합건설산업인데요. 마음의 창을 여는 기업 연합건설산업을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고객 만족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끊임없는 기술 개발을 통해 유망 중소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연합건설산업은 보령시 유암동 약 이천 평 대지에 위치하며 창호 분야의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회사는 국내 최초로 창호 관련 제품을 원스톱 쇼핑을 할 수 있도록 피브이씨 창호, 금속 창호, 스텐 절곡, 밴딩, 복층유리 및 창호에 관련된 종합 생산시설을 갖추고 고객의 주문에 의한 국내 최초의 제품을 국내 백여 개의 창호 설치업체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연합건설산업은 기술력과 품질이 뛰어나기도 하지만 많은 경험을 통해 창호 설치 시공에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천팔 년에 조달청 창호 종합 쇼핑몰 등록업체로 그동안 세종 종합 오청사를 비롯하여 전주 농업진흥청 본청 및 평창 스케이트 경기장을 비롯하여 다수의 현장을 당사에서 제조 설치 시공하였습니다.
연합건설산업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또 생산부터 시공까지 원스톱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인지도가 높다고 들었는데요.
네, 저희 회사는 국내 최고 브랜드인 엘지하우시스 창호업체로서 창호 효율 등급 인증과 창호 관련 전 제품을 구매 가능할 수 있도록 생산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생산시설은 복층유리, 금속 창호 제작, 피브이씨 창호, 스텐 절곡 등 체계화된 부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연합건설산업의 생산 라인을 자세히 알아보면 복층 유리부는 생산 자동화 라인으로 이천일 년 오월에 한국산업규격표시 인증을 획득하고 각종 복층 유리 생산과 로비 유리 및 아르곤가스 충전 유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금속 창호 제작은 효율 등급 창호인 알루미늄 커튼월 제품과 시스템 창호를 조달 납품 시공하고 일반 근린생활시설에도 주문에 의해 납품하고 있고요. 피브이씨 창호는 효율 등급 창호인 각종 피브이씨 창호를 고객의 주문에 의해 국내 창호 설치 업체에 제작 납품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텐 절곡은 효율 등급 창호인 스텐 창호와 자동문을 고객 주문에 따라 납품하고 이 밖에도 밴딩 및 각종 창호에 관련된 제품을 제조 납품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연합건설산업의 계획과 비전이 궁금한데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사는 앞으로도 고객 만족이라는 경영 방침으로 임직원 모두는 고객의 입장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창호 전문기업 연합건설산업. 기업하기 좋은 S등급 도시 보령에서 그 활약상을 더욱 기대해봅니다.